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욱입니다. 매일 디카시 한 편을 감상하면서 삶의 위안과 힐링을 얻기 바랍니다. 이 시간은 60번째로 해외 디카시로서 에바 교수의 디카시 인생을 소개하겠습니다. 에바 교수는 경희대학교에서 문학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현재 인도네시아 국립대학교 인문대학 한국학과 학과장입니다. 인도네시아의 디카시를 확산시키는데 인도네시아 국립대학교 한국학과가 교두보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심에 에바 교수가 있습니다. 에바 교수는 인도네시아에서 한국문학, 한국어 등을 소개하며 한류를 주도하고 있는 지한파 교수이기도 합니다. 에바 교수의 디카시 인생을 읽어보겠습니다. 인생, 멀리서 보고 예쁜 꽃인 줄로만 알았네. 우리 삶도 그렇지. 가까이 다가가야만 진실에 닿을 수 있다네. 생의 통찰을 보여주는 디카시입니다. 멀리서 보면 잔디밭에 한 송이 풀꽃이 핀 듯 합니다만 가까이 가서 보면 꽃처럼 만든 아주 작은 조형물로 드러납니다. 여기서 생의 비유가 발생합니다. 환유적 인식을 통해서 생의 진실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이 디카시는 설명적 진술로 일관하며 평이하게 보입니다만 잊고 있던 진실을 차분하게 일깨워주고 있는 데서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아마 잔디밭에서 예쁜 꽃 한 송이를 발견하고는 기쁜 마음으로 다가가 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꽃처럼 만든 작은 조형물임을 발견하고는 순간 생의 진실은 가까이서 더 깊이 성찰해야 알 수 있는 것임을 다시금 깊이 화자는 깨달았을 것입니다. 이런 작품을 통해서 디카시는 생활문학의 가능성도 보여주는 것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디카시는 삶의 현장에서 순간의 진실을 포착해낸 것입니다. 디카시는 디지털 시대의 최적화된 새로운 시의 양식으로서 창작 방법론에 있어서도 다양한 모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해외 디카시로 인도네시아 국립대학교 이번우 교수의 디카시 감정의 다리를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